좀 전에 보셨던 김광옥 선생님.
아, 김광옥 선생님.
네, 저희가 이 자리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정말요? 오.
아, 또 슬프시, 어떡해. 슬프시지, 어떡해. 평생. 김광옥 선생님, 어서 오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십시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현재 이름은 김광옥입니다. 그런데 원래 이름을 이산가족으로 인해서 제가 찾은 저기는 원래 이름은 임금해입니다. 그리고 임도리라는 저기는 어렸을 때 예명으로 쓰던 엄마가 불러주던 돌아 돌아 하던 애에서 임도리가 됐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집에서 부르는 이름 있잖아요.
그쵸.
도리도리 뭐 이렇게 하셨구나.
예.
예.
네, 실제로 뵈니까 그 과거에서 뵀던 얼굴이 또 있으시고 하니까
예. 이제 맞아,
아, 그렇습니까.
뭔가 그 방송에서 형님을 또 화면으로 처음 딱 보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을까요?
맞아.
가족을 찾았다는 그 기쁨이 정말 앞섰습니다. 예. 그래도 아, 나는 행운하다. 어? 뒤늦게나마 근본을 찾았다는 그 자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참 기쁘게 생각했습니다.
딱 처음 만나셨을 때 느낌이, 얼굴을 대면했을 때.
그 만난 거는 방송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상봉을 해서 만났습니다.
네.
부산 KBS하고 서울 KBS의 상봉 이후 형님이 인천에 오셨습니다. 온다고 해가지고 인천역에 나가서 기다리고 만나는 순간, 근데 그 만나서 눈이 부딪히는 순간에 글쎄 그거 표현을 할 수가 없는데요.
그렇죠.
뭐 어떤 그 피가 그냥 뭐 이렇게 부딪히는 거라 그래 표현해야 되나? 그 말간 좀 느끼지 못하던 거꾸로 솟는다고 하기도 뭐하고 하여간 그런 그 충격의 그 전율을 느꼈습니다.
아, 아,
네. 그래서 아, 이게 형제인가 아니면 같은 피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아,
또 형님하고 또 많은 추억을 쌓으셨는데 또 여행도 다니시고 그러셨다면서.
예, 인천에 올라오면은 제가 나름대로 구경시켜줄 뭐 뚜렷한 인천도 바다니까 바다라 <laughs> 보고 여에서 여기저기 하고 추석 때하고 명절 때하고 이는 틀림없이 제가 부산을 또 내려왔습니다.
아, 아,
네.
그때 또 하룻밤 지내고 그다음에 올라가고 뭐 이런 뭐 돈독한 사이였습니다.
어, 형님 근황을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이 댓글을 보면 굉장히 또 많더라고요. 혹시 또 소식을 좀 전해 주실 수 있다면은.
아, 지금 이 자리를 형님하고 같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좀 생각을 해요. 정말 저 혼자 이렇게 하는 게 좀 안 됐습니다. 형님이 먼저 돌아가셔가지고
아,
조금 안 됐는데요. 아, 형님이 그냥 좋은 관계로 있다가 저희 아들이 결혼을 했습니다.
네.
인천서. 그 올라오셔가지고 보고 그다음에 제가 부산까지 바래다 드렸습니다. 그러고서는 제가 올라오고서는 일주일 후에 지금 막 돌아가셨다고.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서는 뭐 달려가 보니까 뭐 이미 돌아가시고.
형님 지금 부산에 모신 거죠, 저기?
예, 추모공원에 있습니다. 어저께 와가지고 거기 들렀다 이렇게 왔습니다.
또 부산 오시면 꼭 형님 보시러 가시는군.
예, 예, 예.
예. 유튜브 댓글에 또 이제 아드님이 그 원체 귀여운 똘망똘망한 그 눈으로 엄마 품에 안겨 있었는데 그
예.
네.
아드님 근황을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아, 지금은 뭐 이제 애기 아버지가 돼가지고
어.
두 자녀를 가지고 있습니다.
아유.
가정이 되죠.
지금 현재 8살과 9살 1학년, 2학년이 된 아빠가 됐습니다.
음.
네. 그리고 또 아까 화면에 아내분 생각나시죠?
그 화면. 네.
그 되게 앳돼 보이는 어머님이
맞아요.
네.
여기 와 계세요.
네.
어머니 안녕하세요.
네, 집사람하고 같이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얼굴이 그대로시더라고요.
예. 아. 네, 제가 잠깐 아까 뵀었는데, 예.
한눈에 알아봤습니다, 저도. 네.
워낙에 인기 있는 영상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참 그 아픔을 함께 나누고 또 심지어 또 아버님도 궁금해하시고 어머님 그리고 아드님까지 많이 궁금해하셨는데, 예, 사실 마지막으로 또 궁금한 게 있을 것 같아요, 하늘 씨.
네. 저희 이제 빅부라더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.
비록 전쟁이 나온 이게 역사입니다. 예, 전쟁이 난 거니까 앞으로는 이런 전쟁이 없었으면 좋고 또 현 세대 사람들이 이 전쟁의 아픔을 꼭 기억해 주시고 잊지 말고 훌륭한 대한민국 남겨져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가슴 아픈 역사입니다.
아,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.
아유, 예. 선생님 오늘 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고맙습니다.
네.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